시신경척수염 범주질환은 주로 시신경과 척수신경을 침범하는 자가 면역기전에 의해 발생하는 희귀 탈수초성 질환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미쓰비시다나베파마코리아의 시신경 척수 범주질환의 치료제인 업리즈나주가 8월 5일 국내 허가를 받았습니다. 업리즈나주는 항아쿠아포린4 항체 양성인 성인 환자의 시신경척수염 범주질환 치료가 가능하고 권장용법 용량은 첫 투여에 300mg 투여 후 2주 후에 300mg 추가 투여, 첫 투여일을 기준으로 6개월 후부터는 6개월 간격으로 1회 투여로 치료 편의성도 우수한 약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시신경척수염 범주질환은 B세포에 의해 생성되는 질병특이 표지자인 AQP4 자가항체, 중추신경계 내 별아교 세포에 존재하는 표적 항원인 AQP4와 결합해 면역 반응 활성화로 인한 신경 손상을 일으키는 것을 원인으로 발병하는데요. 시신경척수염 범주질환의 대부분 환자들은 지속적인 재발의 경과를 보이며 회복이 불완전한 경향이 있고 심해지면 신경 손상으로 시력 상실과 보행장애, 호흡부전으로 인한 사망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 재발을 예방하는 것과 그에 따른 장애를 방지하는 것이 시신경척수염 범주질환 치료의 핵심입니다. 시신경척수염 범주질환 환자 230명을 대상으로 면역 억제제의 병용 없이 업리즈나주 단독요법으로 무작위 배정, 이중 눈가림, 위약대조, N모먼텀 임상시험을 시행했는데요. N모먼텀 임상 결과에 따르면 업리즈나주는 B세포 특이 표면 항원인 CD19에 선택적으로 결합해 AQP4 항체를 형성하는 B세포를 고갈시켜 시신경척수염 범주질환의 재발을 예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 기간 동안 업리즈나주를 투여받은 AQP4 항체 양성 환자들의 89%가 재발을 경험하지 않았으며 위약군 대비 재발 발생 위험이 77.3% 감소됐습니다. 안정성 평가에서도 위약군과 유사한 이상 반응 비율이 관찰돼 우수한 안전성과 내약성을 확인했습니다. 또 최소 4년 동안 지속적으로 재발 위험을 감소시켰으며 무재발률은 87.7%를 보였고 장기 안전성 측면에서도 전반적으로 양호한 내약성을, B세포 고갈로 인한 감염률도 증가하지 않았으며 새로운 이상 반응이 추가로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미쓰비시다나베파마코리아는 일본 유수의 제약회사 중 하나인 미쓰비시 다나베 제약의 한국 법인으로 개발, 생산, 영업 기능을 갖춘 의약품 제조 판매 회사인데요. 자연의 소중함과 인류의 건강을 생각하는 기업으로 우수한 의약품을 통해 인류 건강에 이바지하는 것을 목표로 하면서 1989년 향남 공장 설립을 시작으로 순환기 및 희귀 난치 질환 영역의 치료제를 도입 판매하고 있습니다.